화를 참다가 속병 생기고 화를 냈다가 관계가 망가지고 우린 늘 둘 중 하나에서 후회합니다. 그런데 공자는 이렇게 말했어요. 군자는 분노하되 오래 품지 않는다. 이 말은 화를 무조건 참으라는 것도 아니고 막 내지르라는 것도 아닙니다. 화를 낼 줄 아는 것도 지혜고 그 화를 오래 끌지 않는 건 더 큰 지혜라는 말이죠. 화는 순간적인 감정입니다. 하지만 그 감정에 끌려가면 판단도 말도 행동도 흐려져요. 진짜 강한 사람은 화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. 화를 다스리는 첫걸음은 이거예요. 멈추기, 바라보기, 말하기. 멈추기, 일단 입을 닫고 한 박자 멈추세요. 바라보기, 지금 내가 왜 화가 났는지 진짜 이유를 들여다보세요. 말하기, 감정이 가라앉은 뒤 차분하게 말로 표현하세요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화를 억누르지 말고 조절하세요. 그게 군자의 분노, 그리고 성숙한 나의 감정 사용법입니다. 여기는 성찰의 숲입니다.